어, 내가 보는 나하고 남이 보는 나가 다른 이유가 뭐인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사람이 가면을 쓰기 때문일까요? 근데 그런 사람들도 있죠. 어, 정말 무서우리만치 컨셉 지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자기의, 그 자기가 생각하는 컨셉 같은 거 있죠. 나는 이런 성격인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 이런 걸 정해놓고 어, 진짜 열심히 그 역할극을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아, 첫인상이랑 성격이 달라서도 그럴 수 있겠다. 아, 맞네요. 아, 저는 전에도 얘기했지만 저를 사람들이 되게 이상한 사람으로 되게 많이 봐요. 어떤 친구가 그 일하는 곳에서 만난 어떤 사람이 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되게 친해졌는데 저한테 한참 지나서 어, 언니 저한테 말 놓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겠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말을 놨더니 어, 다행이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다행인데 이렇게 뭐, 뭔데? 이렇게 물어봤더니 저한테 어, 말 놓으세요 이러면 어, 아니에요. 저는 존댓말이 편해요. 이렇게 얘기를 할 줄 알았대요. 그러면서 거절당할 줄 알았대. 그 말 놓으라는 말을. <laughs> 아, 그래서 아, 대체 무슨 이미지지 이건? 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아, 갑자기 놓으라고 해도 못 놓겠다. 아, 근데 놓으라고 해도 못 놓겠는 사람이 있고 놓으라고 하면 놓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저도 그런 건 좀 있어. 음, 그래서 어, 예전에 그런 적이 한 번 있어요. 어떤 사람하고 되게 같이 일한 지 일 년이 넘었어. 그 일 년이 뭐 한 이 년 넘었어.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옆에서 야, 아직도 너희들은 존댓말해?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 그러면 우리도 말 놓아볼까요? 이렇게 얘기가 나와가지고 말을 놓기로 했어. 근데 그 사람이 저보다 나이가 어렸거든요. 나이는 어린데 좀 약간 성숙한 느낌 드는 사람들이 있죠. 어, 나이는 분명히 나보다 어린데 아, 뭔가 언니 같아. 되게 성숙해서. 아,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저한테 말 놓으라고 하길래 그럼 같이 놓자고 얘기를 했어요. 같이 놓아야 나도 편하게 놀 수 있다. 어, 이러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쪽에서는 제가 이제 연장자니까 좀 놓기가 불편했나 봐요. 음, 그래서 제가 편하게 놔야 이제 그 사람도 말을 놓을 텐데 어, 저는 그 사람 얼굴만 보면 안 놓아지는 거야. 그 사람이 저한테 존댓말을 하니까. 어, 저는 오히려 저보다 연장자인데다가 저한테 반말 편하게 하는 사람한테는 막 반존대 되게 잘하거든요. 어, 근데 어, 막상 저보다 그 연장자도 아닌데 나이도 어린데도 막 성숙한 느낌 나니까 어, 근데 그 사람이 저한테 존댓말을 하니까 반말을, 반말이 안 나와요. 어, 그렇더라고요. 어, 제가 사실 평소에 존댓말을 좀 편하게 쓰는 사람이긴 해요. 음, 그래서 그런 이미지가 있을 수 있긴 한데 어, 그래도 막 그 말 놓으라고 하면 그 노력은 해보는 사람인데 <laughs> 어, 근데 그런 적은 좀 드물긴 하죠. 어, 놓으려고 했는데 결국은 그냥 회귀했어. 둘 다 그냥 존댓말 쓰기로 했어. 도저히 안 되겠어. 불편해서. 음. 아, 반말도 동의를 구하는 게 좋다. 음.
아, 고등학교 <laughs> 담임쌤한테 존댓말 받아봤어. 아, 와, 무슨 학, 학부형인 줄 안 거 아니에요? 학부형님인 줄 알고 막 이렇게 존댓말 한 건가요? 아, 후임한테 존댓말 하기도 했다. 아, 성격이라는 게 있어. 아, 저도 나이 어린 사람한테도 존댓말을 되게 하는 성격이었는데 몇 년 전에 좀 바꿨어요. 어딘가에 갔어요. 제가 학원에 갔는데 뭔가 거기에 분위기에 제가 물들었어. 되게 가족 같은 분위기의 학원이었어요. <laughs> 가족 같은 분위기라고 하니까 되게 뭔가 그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건 아니고 진짜 긍정적인 의미의 가족 같은 분위기였는데 어, 제가 어디 가서 그렇게 막 사람들한테 허물없이 반말하는 성격이 절대 아닌데 <laughs> 그런 분위기 아니고 정말로 가족 같은 어, 그 화목한 분위기. <laughs> 나 코트 입고 갔더니 학부형인 줄 알았나 봐 진짜. 와, 엄청나네요. 어, 그 이유가 뭘까요? 뭔가 성숙한 느낌이었을까요? 아니면 혹시 수염 기르고 가셨나요? <laughs> 어, 근데 거기서는 진짜 저도 모르게 저보다 그 나이가 어린 친구들한테 반말을 쓰게 됐어요. 너무 자연스럽게. 어, 거기서 이제 강조하는 게 그런 것도 있긴 했었고, 어, 우리는 서로 편하게 지내야 한다. 어, 그래야 우리가 이 공부를 하는데 도움이 된다. 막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어, 그래서 좀 더 편하게 지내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저를 되게 불편해하는데 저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들한테 반말을 편하게 쓰는 것만으로도 저를 덜 불편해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걸 깨닫고 다른 곳에 이제 갔을 때 자연스럽게 반말을 해봤죠. 저보다 어린 친구들한테. 그랬더니 정말 훨씬 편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저를 되게 불편해하거든요, 보통. 어린 친구들도 그렇고. 근데 되게 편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어, 근데 제가 사실 반말을 잘하는 타입이 아니긴 해요. 어, 근데 저부터도 그 말을 반말을 하니까 좀 더 친하게 대하게 되더라고요. 그쵸? 예전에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 자기는 부모님한테 존댓말하는 아이들을 이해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왜? 어, 존댓말 할 수도 있잖아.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어, 평소에는 문제가 없어. 평소에는 존댓말을 하건 반말을 하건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 근데 만약에 막 아빠가 장난을 쳤는데 아 진짜 왜 이래 이러는 거랑 아 왜 이러세요 이러는 거랑 다르다는 거죠. 어, 왜 이래 이러면 그냥 장난치는 느낌인데 아 왜 이러세요 이러면 진짜 무슨 아빠가 뭐 몹쓸 짓 한 것 같은 그런 <laughs> 느낌이지 않나요? <laughs> 그쵸? 아 왜 이래요 이러면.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자기는 어, 반말을 해야 한대. 아빠랑 친하게 지내기 위해선 반말을 할 수밖에 없다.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말도 일리가 있더라고요. 물론 존댓말을 써도 친할 수는 있는데 저는 사실 존댓말 쓰면서도 친했던 사람이 되게 많아요. 음, 근데 그 사람들하고 반말을 썼으면 더 친했을 거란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어, 이미 친하지만 반말하는 사이였으면 정말 더 허물이 없어졌겠다. 그쵸? 친한 거랑 허물 없는 건 좀 다른 문제잖아요. 그래서 좀 그런 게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그쵸? 음, 무서워서 장난도 못 치게 돼. 어, 그게 바로 반말의 효과가 아닐까. 그 허물을 없애는 그런 거. 그 뭔가 벽을 없애는 분위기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러고 보면 제가 그 존댓말을 썼던 친한 사람들하고는 막 그 심하게 장난치고 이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